할렐루야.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 주의 은혜 속에서 복되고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이 말씀에 보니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사람이나 부자에게 뭘 준다, 뇌물이겠죠. 뇌물을 주는 자는 불의한 사람들이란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불의한 사람들이 왜 가난하여질 수밖에 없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해서 보고 싶은 말씀은 학대라는 말이죠. 이 학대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오세크라는 말입니다. 오세크. 이거는요, 이 히브리어 사전을 찾아보면 그 의미가 exploit라 그래서 무엇 무엇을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이익을 위해서 이용을 해먹는다, 착취를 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학대한다는 게 어떤 뜻이냐, 뭐 폭력을 가하고 아니면 뭐 무기 같은 걸로 위협을 하고 막 때려서 뭐 금품을 갈취하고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얻기 위해서요. 가난한 자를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요. 학대한다는 게 가난한 사람을 대상으로 혹은 사기를 치거나 거짓말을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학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레위기 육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좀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아멘. 여러분, 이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얘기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이 절과 사 절에 각각 어떤 말이 나오느냐, 착취라는 말이 나옵니다. 히브리어 본문으로 보면 아사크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학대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오세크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레위기 말씀을 보면 뭐가 학대냐, 뭐가 착취냐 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웃과 형제에 대해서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정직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속이는 사람, 도둑질하는 사람, 그 사람이 착취하는 사람이에요. 왜 속이고, 왜 도둑질하고, 왜 착취를 하는가? 왜 이 모든 사실을 부인하며 자기를 속이고 사는가? 도둑놈 사기꾼이니까 원래 그런 인간이니까 그러고 사느냐? 아닙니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이 절 말씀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하나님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언약을 이행하신다. 인애를 베푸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이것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죠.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느냐? 속여서 비겁하게 뺏고, 전당물을 속이고, 도둑질을 하고, 주운 것을 자기 게 아닌데도 자기 것이라고 우기고, 비겁한 마음, 부정한 마음으로 삽니다. 이렇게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자기 양심을 속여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명예를 버리고 작은 이득을 취하고 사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둘째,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고 착취를 하며 사는 겁니다. 사기를 치고 경제적으로 착취를 한다, 학대를 한다, 이익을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더 많은 유익을 위해서 부자에게 뇌물을 줘서 더 많은 물, 물질을 얻을 수 있을지는 몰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은 가난하여질 것이다 그랬어요. 왜 가난하여지느냐? 이 모든 일들이 바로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받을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육 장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아멘. 제가 어린 시절에 교회 성도들의 지갑에 손을 대서 물건을 훔친 적이 있었어요. 돈을 훔치고 부모님한테 아주 뒤지게 맞고 성도님들한테 가서 사죄할 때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갖다가 사죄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말씀처럼 속이고 사기를 친 것에 대해서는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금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물질 가지고 사고치고 만약에 속이는 사람이 있다면 손해배상을 하고 그리고 가서 사죄를 하면 거기서 끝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요, 사는 방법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다르게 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웃을 속여서 착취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하라고 했느냐? 지금까지 읽었던 레위기 육 장 나오는 모든 말씀이요, 속건제를 드려야 될 대상입니다. 속건제.
신실하지 못한 자들에게 왜 하나님께서 속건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을까? 그것은 죄사함과 용서는 근원적으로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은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는 죄예요. 그리고 또 하나, 왜 속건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이거는 개인의 제사예요. 왜 속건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느냐? 그것은 내 삶을 지켜보시는 창조주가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두 번 다시는 잊지 말라고 속건제사를 드리라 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잊고 산다. 불의한 재물에 눈이 돌아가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버린다. 물질을 움켜쥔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자기 은과 함께 망하게 되는 겁니다. 속여서 이익을 취한 자도, 부자에게 뇌물을 준 사람도 결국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심판받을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요케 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부요케 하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